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크게 아멘 하십시다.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에요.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불가능을 많이 만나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거리도 찾아오고요. 또 예상하지 못하고 계획하지 못했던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그런 불가능한 일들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너무너무 많이 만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불가능 앞에 도망가기도 하고요. 또 불가능이 앞을 가로막으면 또 포기해버리는 그런 인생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올리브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은 이천십육 년도에 어떠한 역경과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불가능이 우리 앞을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는 그런 한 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포기라는 것은 배추 셀 때나 세알리시고요. 올해는 포기라는 단어를 쓰지도 마시고 생각도 마시고 마음에 품지도 마세요. 이천십육 년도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속에, 또 우리 올리브교회 속에 함께하여 주시는 축복이 계속 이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가능과 가능이라는 것은요, 사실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아니, 종이 한 장 차이라기보다는 점 하나 차이입니다. 불가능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임파서블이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거기에 점 하나 찍어버리면요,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점을 찍어야지 불가능이 가능케 되는데 그 점을 누가 찍느냐는 거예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 불가능과 가능 사이에 있는 그 점 하나가 주체가 누가 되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인류의 역사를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점을 치는 그 주체가 사람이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불가능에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했지 않습니까? 그 불가능에 도전을 했던 그 용기는 우리가 자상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인간이 불가능을 향하여서 도전하고 용기를 내서 다가간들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인간에게는 불가능이라는 한계가 분명히 존재하게 됩니다.
인류의 역사 가운데 <clears throat> 나폴레옹은 이런 이야기를 하죠. 내 사전에는 불가능이 없다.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나폴레옹은요, 워털루 전쟁에서 억수같이 내려오는 여러분 소낙비 때문에 전쟁의 귀재였던 그가 전쟁에서 패배하고 말아요. 억수같이 내리는 그 소낙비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인간입니다. 내 사전에 불가능이 없다라고 여러분 가능 앞에 점을 찍으려고 했던 그 나폴레옹까지도 불가능 앞에 아무 힘조차 발휘하지 못하고 전쟁에서 패배하고 말았던 것이 인류의 역사예요. 우리는 불가능 앞에서 포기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당당하게 맞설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는 무엇 때문에 그러한 용기가 생겨납니까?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불가능 속에 직면해 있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수많은 이야기의 사람들이 불가능을 어떻게 가능하게 만들었나요? 그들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까? 그들이 뭐 지식이 많아서 그랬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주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일 때 그것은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능치 못함이 없다고. 내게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만 우리가 불가능한 것이 없는 것이지, 주님 바깥에 있으면 억수같이 내려오는 그 소낙비조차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한계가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빨리 인정하는 것이, 그것이 현명한 방법이지 않을까요? 주님 안에 있을 때만 우리에게는 불가능이 없기 때문에 불가능 앞에서도 주님 의지하고 당당하게 용기 있게 불가능 앞으로 다가갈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 믿음의 생활이지 않습니까? 이런 믿음 생활하에서 정말 이천십육 년도에는 불가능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경험하고 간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이천십육 년도 한 해가 다 되시기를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 생활은 정말 불가능의 연속이었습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것들은 정말 굉장히 제한되었던 것이 광야 생활입니다. 광야 생활을 시작하면서부터 불가능 앞에 직면했죠. 홍해 바다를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능으로 어떻게 홍해 바다를 건널 수가 있었습니까?
그들이 홍해바다를 건널 수 있었던 것은 누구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점을 찍어주셨기 때문에 불가능이 가능하게 되었던 사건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는 동안 사십 년 동안 먹을 것들, 마실 것들, 입을 것들 공급해 주신 분이 누구입니까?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먹을 것들, 입을 것들 없어서 힘들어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오게 하신 것은 누구, 누구의 능력 때문입니까? 우리가, 우리가, 우리의 능력이 있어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의 인생도 다 광야 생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물질 주시고 자녀 주시고 함께 견딜 수 있는 동역자들 주셔서 하나님의 능으로 우리가 이까지 온 것 아닙니까? 여러분, 광야 생활, 여러분 사십 년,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사십 년입니다. 사막을 걸어가는 몇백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행렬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사막은요, 모래, 모래, 모래밭은요, 여러분 길도 없어요. 그 당시는 나침반도 없었던 시대입니다. 그냥 별 하나 바라보고 걸어갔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사십 년 동안 견딜 수 있었던 것은 길이 없는 그 사막 속에도 길을 만들어 주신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도달할 수 있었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인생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육 년도를 새롭게 시작했지만 이 이천십육 년도도 또, 또 다른 광야 생활을 하게 될 겁니다. 힘든 일들이 다가올 거예요. 불가능에 직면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으로, 하나님의 권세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만남으로 우리가 이천십육 년도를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대하고 소망하는 한 해가 출발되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사막 광야 생활을 사십 년 동안 하는 동안 그들이 옷이 헤어지지 않았어요. 신발이 닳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능 때문에 그들이 힘이 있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불가능을 가능케 해주셨던, 날마다의 삶이 기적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 일이 감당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얼마든지 확인해낼 수 있잖아요. 광야 생활 사십 년을 끝내고 이제 모세가 죽고요, 여호수아가 몇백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되었는데, 이제 눈앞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가나안 땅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참 놀라운 일이 또 벌어집니다. 또 불가능이 또 앞에 다가와요. 여러분, 하나님은 참 여러분 어떨 때는 이해가 잘 안 돼요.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님이 그 당연하시겠지만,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시면 그 빈 땅 주시면 될 텐데, 그냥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 그냥 하다가 그냥 아무도 없는 광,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주시면 될 텐데, 가나안을 정복할 때도 여러분 수많은 불가능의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면하게 만들어 주시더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직면해져 있는 이 불가능은 어떤 불가능이 있었습니까? 앞에 요단강이 있는 거예요. 앞에 여리고성이 난공불락의 성도 보이지만 그 난공불락의 성과 싸우고 전쟁을 해서 차지를 해야 할 그 사람들이 우선 넘어야 할 요단강이 있더라는 거예요. 요단강은 쉽게 건널 강이 아니에요. 십오 절 말씀 속에 이렇게 상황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그때 항상 언덕에 요단 강물이 넘쳐나더라. 언덕을 넘, 언덕에 강물이 넘쳐나는 그 시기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앞에 서 있더라는 거예요. 이제는 광야 생활 끝났는 줄 알았는데, 이제는 좀 편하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좀 살 것 같았는데 또 다른 불가능 앞에 직면하자 그들의 마음속에는 얼마나 실망과 낙심과 또 불안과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이 그들을 엄습했겠습니까? 불가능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점을 하나 찍어주기를 원하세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그 점을 하나님께서 찍어주기를 원하십니다. 그 점이 십오 절입니다. 아, 팔 절입니다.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을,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여러분, 저 말을 한마디 말로 요약하면요, 언약궤를 메고 물속으로 들어가라. 언약궤를 메고 물속으로 들어가라. 저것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점입니다. 무엇을 메고요? 언약궤를 메고. 언약궤를 메고 물속으로 요단강물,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불가능 앞에 언덕 위에 차고 넘치는 그 물 위로 뛰어들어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해 주셨어요. 여러분, 그들이 들고 갔던 언약궤는 과연 무엇입니까? 그 언약궤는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있다는 상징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좌가 언약궤 위에 있는 겁니다. 그곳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불가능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할 때 그 언약궤를 메고 불가능 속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언약궤 속, 요단강 속으로 들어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신다면 요단강물이 막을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가, 가, 들어가신다면 홍해바다가 하나님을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그 무엇이 하나님을 막을 수 있는 존재가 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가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가셔야 합니다. 불가능 앞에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 속에 우리는 갈 수 없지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이 먼저 가실 때, 먼저 들어가실 때 그 불가능이 가능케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이천십육 년도에 시작함, 시작을 한 이천십육 년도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는지 몰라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감당할 수 없는 시험거리들, 고난거리들, 지금도 우리 앞에 실망의 모습으로, 낙심의 모습으로, 절망의 모습으로 우리 앞에 다가와 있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불가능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앞세우셔야 됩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앞서 가실 수 있도록 앞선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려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을 막을 존재는 이 세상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불가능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그 언약궤를 메고 물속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도망치지 말라는 겁니다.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부딪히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해요. 우리 올리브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인생이, 가정이 불가능 앞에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앞장세워 이천십육 년도에 발걸음 발걸음마다 승리할 수 있는, 넉넉하게 승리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언약궤가 없잖아요.
그 당시에 제사장들에게는 언약궤를 메고 물속에 뛰어들어라 그랬는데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그 언약궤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져 있는 언약궤가 과연 무엇입니까? 그 언약궤가 진행하면 이스라엘 백성도 진행했고 언약궤가 멈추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멈췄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그 언약궤가 우리들에게는 과연 무엇입니까? 말씀이에요. 우리들이 매주일마다 들고 다니는 성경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이 구약, 성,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언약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말씀을 읽음으로 말씀을 충만함으로써 이천십육 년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가시라, 가라고 명령하시면 우리가 가야 되고 하나님께서 서라고 하면 우리가 설 수 있는 신앙적인 용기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충만해지기 위해서는 내 자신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 자신을 버려야 합니다. 내 아집과 내 고집과 내 생각과 내 지식과 내 경험들을 모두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말씀이 충만해질 수 있도록. 우리 이천십육 년도는 형통한 삶이 다 되기로 소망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이천십육 년도를 출발했습니다. 형통한 삶을 어떻게 하면 형통한 삶이 됩니까? 말씀 충만해야 돼요. 말씀 충만한 길이 형통한 삶의 비밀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앞장 세워서 요단강에 발을 디뎌놓자 어떠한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어떠한 형통한 길이 그들에게 보여졌습니까? 십삼 절입니다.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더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진행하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들이 물에 발을 옮길 때마다 넘쳐 흘렀던 그 언덕에, 언덕 위로 넘쳐 흘렀던 그 물이, 요단강 물이 멈추었다 그러잖아요. 기적 아닙니까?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는 그런 일들이 그들 앞에 여러분 펼쳐지었지 않습니까? 이천십육 년도도 홍해를 가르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요단강을 가르셨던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속에 불가능을 만날 때마다, 두려움을 만날 때마다, 염려와 걱정거리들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앞장서서 그 모든 것들이 갈라지고 세워지는 그런 축복이 우리 이천십육 년도의 삶 속에 일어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다가요, 이 말씀이 굉장히 은혜가 되었어요. 어떤 말씀이 은혜가 되었나 그러면 제사장들이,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밟고 멈추면 어디를 밟았다고요? 흘러내리는 물을 밟은 거예요. 흘러내리는 물요. 여러분, 언덕 위로 짱대 같은 그 요단강물이 흘러내릴 때 그 물을 발, 밟는 제사장들의 마음 상태, 그 심리 상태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두려움이 없었겠어요? 걱정과 염려가 없었겠습니까? 빠지면 어떻게 하나? 물이 휩쓸리면 어떻게 하나? 걱정과 염려가 그들의 마음을 어지럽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제사장들의 그 순종이 없었더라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불가능을 가능케 만들으시는 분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제사장들의 순종은 단순한 순종이 아니에요. 생명을 건 순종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은 그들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에 올인하는 도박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요구는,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요구는 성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성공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넘쳐가는 그 불가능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궤를 메고 밟으라고 들어가라고 말씀했을 때 그들은 순종했기 때문에, 절대적인 순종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승리했던 삶이고 가나안을 점령할 수 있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했던 기적의 주인공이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그렇게 믿어요. 믿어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무한한 잠재력이 있습니다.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들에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실 때 그냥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넉넉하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잠재력, 능력을 함께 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 능력을 우리는 극대화시켜야 합니다. 우리의 잠재력을 극대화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기업들도 회사들도 그들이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회사의, 회사의 모든 역량을 발휘해서 극대화시키는 것이 그들의 숙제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놓으신 이 달란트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무한한 잠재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숙제를 풀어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극대화시켜야 해요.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극대화시킵니까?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믿음 생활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 주시는 이 무능, 우리의 무한한 이 능력들을 어떻게 우리가 극대화시킬 수 있어요? 믿음의 극대화는 순종입니다. 믿음의 극대화는 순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의 믿음은 극대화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아무 의심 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으로 백 퍼센트의 순종을 할 때 우리의 잠재력은, 하나님께 주시는 그 능력은 우리의 삶 속에서 극대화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순종함으로써 경험하셔야 됩니다. 그 간증거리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순종은 신뢰할 때만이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여러분 얼마나 신뢰하십니까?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 만큼 우리는 순종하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과 순종은 따로 노는 게 아니에요. 순종, 믿음은 항상 함께 갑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으십니까? 우리가 아멘으로 받았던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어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그 믿는 그 신뢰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떠한 명령을 하고 어떤 요구를 하시더라도 이천십육 년도는 순종함으로써 우리의 믿음이 극대화되고 우리의 삶이 극대화될 수 있는 그런 축복된 이천십육 년도가 다 되시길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지막으로 깨달았던 것은요, 저 언약궤를 메고 가는 제사장들의 수가 네 명이더라고요. 네 명이 언약궤를 메고 가더라고요. 한 사람이 그랬다면, 여러분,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가지고서 순종했다면 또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사람이 함께 언약궤를 메고 갑니다. 한 사람이라도 낙오했다면, 한 사람이라도 급을 메고 급을 가지고서 두려운 마음으로 그 발을 내디디지 않았더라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저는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 올리브 장로교회 믿음의 식구로 함께 묶어주었던 이 공동체가 한 명도 낙오함 없이 함께 언약궤를 메고 말씀 충만한 채로 기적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이 낙오하면 이렇게 세워주어서 함께 가야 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빠져버리면 우리가 모두가 다 물에 빠져 죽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신앙 공동체, 팀워크가 잘 되는 이 공동체, 그래서 언약궤를 메고 서로가 말씀 충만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한 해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목도하고 경험하고 간증할 수 있는 우리 올리브장로교회 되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는 말씀 충만하십시오. 말씀은 배우는 자리에 있으십시오. 말씀을 가르치는 자리에 있으십시오. 말씀이 있는 곳에는 결석하지 마십시오. 말씀이 있는 곳에 있을 뿐만 아니라, 말씀 충만할 뿐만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순종이 충만하여서 이천십육 년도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기대를, 기적을 기대하면서 하루하루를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인생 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